그 퇴마도를 하면 부작용도 굉장히 많아요. 그게 마의 장애라고 하는데요. 악마의 장애. 저는 그게 이제 뭔지 몰랐겠죠? 이제 이제 주문들, 그 불교 속에서 나오는 그 불교 경전에 나오는 여러 주문들, 어, 뭐 주문들이라 그러면 뭐 옴바라마니 다니 사마, 엄마니 반매음, 뭐 수리수리 마, 수리수수리 사바, 뭐 이런 것도 다 주문이고요. 어, 있는데, 어, 제가 어떤 그 경전 또 이렇게 다라니 수행이 있어요. 그거를, 그게 이제 강력하다 그래서 생각 없이 이제 그거를 제가 읽었는데, 읽고 자잖아요. 그럼 그 제가 이제 온몸에 그 음기가 많은 기운을 갖고 있었잖아요. 그, 그 돌을 닦을 때도 몸이 아프고 병들고. 그 다라니 하게 되면, 그런 뭐 주문하게 되면 제 몸에서 이렇게 그 기운이 들어가요. 사람 몸으로 빨려 들어가요. 무서운 거죠. 저장이 되는데, 제가 그 다라니를 읽고 밤에 잠을 자는데 제 몸이 그 막 몇천 볼트의 전기가 흐르는 것처럼 온몸이 타들어가는 것 같아서 벌떡 일어났어요. 네. 그, 그 주문을 하고 잤는데 진짜 강력하고 무서운 주문이라고 제가 일단 검색을 하고 나서 한 그건, 그거였지만 일반적인 또 그런 주문하고 달랐어요. 온몸이 완전 불바다가 된 듯한. 와, 강력하다. 그 퇴마도를 닦다 보면 어, 약한 그, 그 약한 기, 약한 그 나를 괴롭히는 약한 신들, 귀신들이 먼저 떠나줘요. 일종의 잡귀신이죠. 그리고 약간 큰 귀신들은 떠나보내기 어려워요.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 경전을 읽고 이제 저 나름대로 테마도를 높여간다 생각하는데, 어, 그것도 그 경전, 그 경을 읽고 다, 그 주문을 하, 하고, 그건 좀 굉장히 길어요. 책으로 된 건데, 제가 좀 쉬, 이렇게 쉬었어야 되는데 그것도 쓸데없는 욕심이에요. 와, 너무 세구나. 더 열심히 한 거예요. 더 열심히 하니까 어떻겠어요. 악신의 노염을 사는 거죠. 내가 네 몸에서 나가기 싫은데 네가 너가 이렇게 어? 나를 항복하는 이 주문들을, 어? 악신들을 항복하는 주문들을 이렇게 때리면 우리는 결코 나가지 않겠다. 그래서 저를 막 뭐 딴 때보다 더, 더, 어? 완전히 저를 그냥 반 죽여놨어요, 거의.
그때도 제가 멈췄어야 되는데 왜 그렇게 죽으려고 제가 진짜 그, 그 경에 매달렸나 몰라요. 그렇게 막 부작용이 오고 악신의 노염을 사서 더, 어, 이렇게 막 못하게 할 정도로 몸을, 어, 마비시켜 놓으면 좀 쉬었다가 해도 되는데, 정말 저는 그때 대낮인데 한 삼 일 동안 아무것도 못 먹고, 아, 저기 내가 이제 이렇게 도 닦, 도 닦다 죽는구나. 생각해보세요. 이 호흡이 안 된다니까. 호흡이 안 되고 눕지를 못하니까 그, 그 경 때문인데 그걸, 그걸 안 해야 되는데 그, 그, 자꾸 그 경을 하게 되고 거의 뭐 죽, 거의 죽기 직전까지 갔어요. 그런데 나라는 존재도 이상한 게 그렇게 고통받고 약간 또 좀 정상적으로 돌아온 나는 또 제가 그걸 한 거예요. 다라니 그 경을. 근데 좀 시간, 제가 이제, 어, 너무 이제 너무 그렇게 막 그 악신의 노여움으로 저를 너무 막 공격하니까 그때는 제가 그 경을 놓았죠, 결국은. 나중에 좀 때가 되면 움직, 저기 다시 그 경을 하자고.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어떤 이렇게 어, 이 불교 경전에 나오는 주문을 하다가 더 심하게 막 몸에 마비가 오거나, 어, 두통이 옛날보다 백 배가 더 오거나 이런 증상이 오는 거는 그 악신의 노염을 산 거니까 잠시 쉬었다가, 예, 조금씩 다시 한번 어, 시도하시길 바라겠습니다.